응, 돌려, 돌려. 돌려, 계속 돌려. 응, 라면 나왔어? 응, 라면 나왔네. 잘라봐. 칼로 자를까?
아, 내가 잘래.
응, 손으로. 그렇게 하면, 이제 하나씩 뜯어. 응, 응. 이거 두 개로 나눠야지. 이거 여기다 넣어? 여기다 넣어?
응.
응,
드디어 나만 초초도 해가지고.
응.
내가 고무줄 맞아주지.
요리 다 됐나?
응.
이걸로 저을까? 이건 뭐야?
아니야, 이건 꽃차네요.
응,
아, 내가
응,
이거 내가 불 켰어.
응.
어, 나도 나는데.
양념 좀 뿌릴까? 양념?
아니, 됐어.
양념 안 뿌려도 돼?
양념 뿌렸어.
이걸로 예예 좀 뿌릴까?
응, 응.
응? 다 됐다.
통 뿌렸어?
소금 뿌렸다, 이걸. 맛있게 잘 되고 있어?
응. 그만 먹어봐.
어짜! 다시 한번 먹어. 다시 한번 먹여주세요.
아니요.
아, 아빠가 다시 맛볼게. 다시 먹여줘. 에이, 맛있네?
응, 응,
요리 잘 됐네. 연우가 요리사야?
응.
음.
문어도 준비했어.
문어를 준비했어?
응, 오징어도 준비했어.
응, 응, 오징어도.
응.
음.
고춧가루 두 개.
고춧가루?
응,
요걸로 예예 할까?
응.
음, 음, 음.
내가 고춧가루 나오고 있잖아.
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, 매우니까. 알았지?
응.
고춧가루 조금만 넣어.
아니, 먹는 거야.
많이 넣을 거야?
응.
음.
이거는 어, 어디.
다, 응.
다 됐어? 응. 응. 다 되면 말해줘. 아빠 배고프니까.
응.
아빠는 여기다 담아줘. 아빠 거는.
많이 담아줘.
어, 많이 좀 줄래? 응.
더, 두 개.
응, 좀 더 줘. 한 번만 더 줄래?
어, 그래.
응. 고마워.
응.
자, 맛있게 잘 먹을게.
응.
지금 먹어도 되지?
응. 나 이건 먹는 거야.
응. 너무 맛있다. 좀 더 가져가도 되지?
네.
여기 가져가도 돼?
네.
요리 잘 됐네.
응.
연우 요리 잘하네. 잘 먹을게. 수저로 먹어야지.
아.
응. 네, 떨어뜨리면 안 돼. 맛있다. 이거 오징어랑 문어야?
응.
맛있구나.
이거 어떠?
다 먹었.